안녕.
안녕. 은순이.
가산이입니다.
야. 겨울 특집으로 빵을 들고 왔습니다.
새마을식당 열탄 불고기 찐빵.
요거는 홍콩 반점의 해물 육찐빵 한번 먹어보고 최대한 객관적으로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식하러 왔습니다.
어서 오세요.
야.
좋아요.
구독.
새마을식당 열탄 불고기 맛.
짠.
짠!
와, 맛있어요.
그게 그 야채 호빵이 약간 좀 진해진 느낌이에요.
야채 호빵 좋아하는.
와, 불고기 양념 냄새가 나긴 해요.
이게 삼겹살에 그 비계도 들어있고 고기가 되게 실하게 들어있어요.
응.
매워.
맛있어요, 맛있어요.
후추 파티예요.
전 고기 파티.
야채 호빵이랑은 확실히 다르네요.
달라요, 달라요.
색깔 보고 피자 호빵을 조금 기대했었는데 야채 호빵에 되게 센 간을 한 느낌이에요.
그 연탄 불고기가 원래 되게 자극적이고 고추장 양념이잖아요. 딱 그 느낌이 나게 잘 살렸네요. 역시 백종원이다.
맛있지만 존맛탱은 아니다.
한 개 더 먹고 싶은 맛.
새마을식당 가고 싶어요.
호평일세. 이야. 홍콩 반점 대표해 볼게요.
짠!
짠.
색깔이 이래서 그런지 부실한 느낌은 조금 들어요.
허여멀건합니다.
야채 호빵 냄새.
냄새는 완전 야채 호빵 냄새인데 약간 해물 냄새가.
냄새만 해물이에요.
맛은 야채인데요?
이게 오징어 같은 게 씹히는 것 같아요.
오징어 발견! 오징어가 있습니다. 여기 까무잡잡한 거. 이거 맛있긴 한데 아는 맛이에요.
응.
해물이다.
나한테는 새우가 없었는데 혹시 새우를 드신 분 계신가요?
저 오징어.
전 해물을 못 먹었어요.
저 오징어 씹었어요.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비려요.
새우, 부추, 굴소스, 오징어, 치킨 파우더.
와, 새우 맛을 느끼긴 했어요. 비린 맛. <laughs>
미세한 향이 날 정도로 아주 소량 넣었나 봅니다. 맛있긴 한데 가격 대비 보면 그냥 삼립호빵, 야채호빵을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향으로 약 올린 맛이에요. 향은 났는데 정작 해물이 없어.
홍콩 반점이라는 말이 무색하다.
조금 실망할 뻔했어요. 백종원 선생님께.
백 선생님, 흥!
해물은 어디로?
왜 홍콩 반점은 왜 홍콩 반점이야? 그냥 두 개를 먹었는데 극과 극으로 갈렸어요. 앞에 건 맛있었고 뒤에 건 실망이에요. 그럼 마지막으로 원래 있었던 찐빵도 요리다 요거. 아까랑 똑같아요 모양은.
종이 색깔만 다르네요.
종이 색깔만 달라요.
짠.
오, 김나 김 치나요?
오, 김.
야채 호빵 냄새 나는데요?
스멜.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게 홍콩 반점보다 맛있어요.
부추 맛 나.
응. 고급진 맛이에요. 부추가 들어가서.
부추만두 먹는 것 같아요. 빵 많은 부추만두.
그 중국에서 파는 그 돼지고기 부추 만두랑 맛이 되게 비슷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먹던 맛이라 참 맛있네요.
응.
익숙한 맛이에요.
하나, 둘, 셋.
새마을식당
1등!
나 2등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근데?
1등! 2등! 몰라. <laughs> 우리끼리.
이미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데 우리 아까 열었을 때 되게 심심하다고
그러니까
네네.
느꼈잖아요.
더했어요.
사진 잘못됐어 이거.
사기.
새우도 씹히지 않았고 오징어 하나 씹었습니다. 개선이 필요할 것 같아요.
저는 해물에 진짜 예민한데 삼키는 순간에 코끝에서 해물의 향을 조금 느꼈어요.
아련한 해물의 맛.
네.
그러니까 이건 해물이 안 들었다고 봐도 무방하다. <laughs> 백종원 스페셜로 찐빵 겨울 특집 2탄을 찍어보았습니다. 전편에서 큰 실망을 했는데 어쨌든 이번 탄은 좀 성공적인 것 같습니다. 3개 중에 2개를 건졌어요.
네.
좋아요.
구독!
안녕!
안녕.